아, 그런가 보다. 아니면 난 좀 튜토리얼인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게임이 진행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점프. 점프! 돈 줍고. 돈 먹고 돈 먹기. 아, 여기 맞네? 어? 잠수했다가 나가자. 위로, 위로. 위로, 위로. 아니, 라라야? 아니, 미안! 아, 바깥 얼음이었나? 그럼 길이 어디야? 아, 됐다. 여기도.
도망 중인 선지자는 제국을 가로질러 빠져나가 북쪽으로 향했습니다. 저는 지금 낯선 지역에 있습니다.
얘가 선지자 잡으러 오는 애.
트리니티의 명령은 분명합니다. 거짓 선지자와 추종자들을 끝까지 추적해 이단을 제거하는 겁니다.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제가 따라잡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이거 스토리가 약간 그거 같은데?
하지만 아직은 요리조리 잘도 빠져나가는군요.
그 기독교 처음 왔을 때
놈은 하자르 평원을 넘어 코카서스 산맥을 넘고 있습니다.
아닌가? 너무 섣부른가?
하지만 여기서는 제가 불리합니다. 제국의 여러 언어를 말할 수 있지만 내륙 지역에서는 검으로 대화하는 것 외에는 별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맞네. 선지자가 약간 예수 느낌이네. 새로운 종교. 원래 믿던 종교가 있는데. 가자. 읽지 말라고? 저 저런 걸 좋아해가지고. 미안해요. 난 저런 거 꼭 봐야 돼. 소련 시설. 새로운 곳인가? 영상 나온다. 오.
해칠 생각 없어.
그건 두고 봐야지. 사람을 잘 죽이던데.
살아야 했으니까. 서로 마찬가지 같은데.
놈들이 언제 왔지?
한 며칠 전쯤 침입자들이 사람들을 붙잡아갔어.
그러게, 얘가 더 라라 같다.
늦기 전에 여기서 떠나는 게 좋을걸.
그건 안 돼. 중요한 걸 찾으러 왔거든.
역시 그랬군.
응?
다음에 또 만나면 각오하는 게 좋을 거야.
우리는 같은 편이야. 내가 증명해줄게. 무슨 일이지? 누구?
어? 이런 귀신 같은 사람. 새 베이스 캠프 발견.
여기에 사람이 살고 있었다니. 아주 오랫동안 살아온 것 같은데.
아, 이게 지도 보는 법이야?
수십 년
아,
바깥 세상과 단절되어 살았을 거야.
여기서만 빠른 이동이 가능한가 보네. 네모 버튼 좀 눌러주세요. 네모 버튼? 나 이거 액박패드라서 네모가 없어요. A, X, B, Y 이렇게 있어요. 네모 버튼? 이건가? 아, 이거구나. 제가 액박패드라서. 아니, 새봄 토끼?
안타깝지만 이미 틀렸어.
다들 잘 들어. 콘스탄틴 대장이
시베리아에 온 지 하루 만에 일이 터졌다. 아프간에서 2년, 인도네시아에서 1년을 있었지만 아무 일도 없었다. 그런데 이 얼음판에 온 지 하루 만에 탕! 사람을 죽였다. 뭔가 애원하는 듯 하더니 눈이 뒤집혀 죽었다. 러시아 말은 아니었는데 아무튼 전혀 알아들을 수가 없었다.
아,
녀석이 죽는 걸 옆에서 지켜봤다.
내려오고 있다.
얘가 아까 그 아빠인가? 아닌가? 잠만, 잠만, 애들 온다, 애들 온다.
대장이 오기 전에 이 난장판을 정리하자. 어이, 아무도 없어?
요이찡.
이쪽이.
잠깐만, 루슨 해야 돼. 루 타고 이쪽으로. 사물로 주의 돌리기. 주의 분산시키는 물체는 적 몇 명을 유인할 수 있습니다.
살면서 이런 또라이는 처음 봤어. 도끼 하나 들고 병사 셋한테 달려들다니.
겨우 한 놈 생각한 모양이야?
방금 들었어? 보고
알았다.
어머, 어머. 미안. 마무리.
됐어, 됐어. 아이템 챙기고. 이건 뭐지? 저기 더 있나? 이것도 나무까지도 챙기고. 아, 병은 들고 다닐 수는 없구나. 길은 이쪽으로. 내가 뭔가 놓치고 있는 거 없지? 아, 이렇게 흰색이 칠해져 있구나. 건물이라 이건 잘 보인다. 헬리콥터 착륙장을 조사하라.
얼마나 더 오는 걸까?
여기서 그냥, 아유, 너 그냥 내려가도 돼?
고치려면 멀었으니까 생존자의 불붙기 전에 어떻게든 멀리 치워놔. 저건 탄약 상자라고. 남은 탄약도 얼마 없다고.
여기 숨고.
몇 분 동안 총소리가 안 났어. 이제 끝난 것 같은데.
나무 그 와중에 <laughs>
탄약만 쏜다. 통신이 복구될 때까지 긴장 풀지.
나무를 캐는 이 꼼꼼함.
대장의 헬기잖아. 여기서 뭐 하는 거지?
병 하나를 주워야겠는데?
아군이 대신하고 싶은 주민 한 놈을 생각해. 그놈한테
생존 본능을 활성화하면 서로 볼 수 있는 적들은 빨간색으로, 서로 볼 수 어쩌고저쩌고.
대장이 엄청 열받았을 거야. 두목이 날아갈까. 실탄부터 챙기고 전투 식량 넉넉히 넣어.
병을 줍고요.
곧 비상이 걸릴 것 같으니까. 알았어. 미치겠네.
저 위에 2층에,
흩어져서 찾아. 움직여.
저 2층에 그게 있거든? 사람이 하나 있거든? 애들이 꽤 많으니까 은신으로 가겠습니다.
덤불인가?
어? 동굴에 있는 거 어떻게 알았지? 야, 이렇게 대놓고 죽이면 어떡해? 아이고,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 와중에, <laughs> 그 와중에, 그 와중에. 아, 나는 총 언제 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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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이거 뭐 이래? 이렇게 가면 안 되는구나. 절대 안 되는구나.
펌프 고치려면 멀었으니까 상자에 불 붙기 전에 어떻게든 멀리 치워놔. 저건 탄약 상자란 말이야. 남은 탄약도 얼마 없다고.
끝인가? 몇 분 동안 총소리가 안 났어. 이제 안전한 것 같은데.
안심하긴 일러. 통신이 복구될 때까지 긴장 풀지 마. 우린 고립됐으니까.
대장의 헬기잖아. 여기서 뭐 하는 거지?
아, 어떻게 잡지 이거를?
아까 들었는데 아군이 셋이나 죽고서 겨우 주민 한 놈을 생포했나 봐.
숨어서 와야 되려나봐.
그놈한테 정보를 캐내려고 가는 거겠지.
일단은 주워서
대장이 엄청 열받았을걸. 이번엔 누구 목이 날아갈까?
실탄부터 챙기고 전투식량도 넉넉히 넣어둬. 곧 비상이 어디서 나는 소리지? 이상해. 확인하고 올게.
알았다.
빨리빨리 지나가도록.
이상 없잖아.
일로 와. 이걸, 오, 점프하지 마! 뭘 잘했다고 점프를 해. 됐나? 아, 머리가. <laughs> 야, 왜 이렇게 쉽냐? 이 램프는 전작에 비해 좀 쉽네. 내가 전작을 어려움으로 했었나? 전작 되게 어려웠었는데? 어? 아니, 왜 그래, 왜? 화내지 마. 내가 잘해줄게.
9mm 탄 59경.
잘했어. 좋아, 좋아, 좋아. 어디서 소리 나는데? 발소리? 저 위로 올라가야 되는구나. 내 발소리인가?
울타리 근처에 뭐 안 보여?
전혀. 첫 번째 기습 때도 뚫리고 나서야 알았잖아. 놈들은 여기 구조까지 다 안다. 진짜. 누가 쉬운 작전이랬어?
가져가고.
좀 꺼림칙한 일이었다는 거 알아. 하지만 그땐 조건이 너무 좋아서 계약을 안 할 수가 없었어. 네가 마음에 안 들어 하는 건 알지만 어쩔 수 없었다고. 몇 년 동안 트리니티에서 일할 생각이었지. 액수가 차원이 달랐거든. 나한테는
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니라 돈 때문에 왔는데 막상 오니까 뭔가 이상하다는 거를 용병들도 깨달은 듯? 이놈! 됐어. 아, 뭐야. 걸렸다, 걸렸다, 걸렸어. 야, 못 맞추는데, 나를? <laughs> 야, 이거 진짜. 야, 심각하네, 난이도가. 됐어. 곧 권총 만들 수 있겠네요. 아직까지는 좀 쉬워. 올라가고. 올라가고. 저 패드로 하고 있어. 어떡해! 패드로 하는 게 좀 더 재밌는 것 같아, 항상. 왜? 올라갈 수 없는 거야? 아, 설마 여기로? 아. 자, 여기로. 아니, 기껏 올라왔는데 왜 내려와? 아, 여기 가야 되는 거야? 이거를 없애야 되는구나. 아, 여기다 던지라고? 오, 태울까? 활활 타올라라.
이 미친 새끼.
어머!
피를 보면 생각이 달라지겠지.
미친 새끼라니. 헉! 개이득!
얼마 못 버틸 거야. 넌 이제 죽어. 알아?
뭐야? 누굴 죽이고 있는 거야?
알아, 이 새끼야!
붉은 군대가 다가온다.
그 와중에
몇 주 동안 놈들을 추적하면서 수백 명의 사람이 설원 위에 철로 된 흉측한 건물을 만드는 걸 지켜봤다.
원주민 정찰병 일지래요.
많은 사람이
이제 진짜 마지막이거든? 당장 아는 대로 말해. 나머지 놈들은 어디 있냐고?
일로 올라가야 되나?
우리가 눈 하나 깜짝할 줄 알아? 우리한테 까불면 너희만 개박살나는 거야.
아니면 여기 쏴야 되나? 진짜네? 아유, 이제 안 죽네, 슬슬. 야, 총이 더 안 죽어. 무기 못 바꾸나? 헤드샷만 가능한가? 자동 조준이 없지요, 이거. 고. 아, 사람이 묶여있는데 뭐라고요?
아지오스 프로페테스. 그분이 감옥에 꼭.
<laughs> 갑자기 한국말을.
제발.
이런, 안 돼, 안 돼.
화살로 못 바꾸나? 무기 못 바꾸나? 이걸로 바꿀 수 있나 보다. 아, 됐다, 됐다. 이거. 여기 들어가 보자. 이게 뭐야? 탄약강, 아, 교체하려면 설명이 나오는구나. 저기로 나가야 되는 건가?
좀 어때?
엄청 많은데?
막기 어렵겠는데? 안 되면 내 밸브를 구할 때까지 파이프를 눌러서 헤어나가야지.
여기서 새 부품을 구할 수나 있을까?
내가 뭐라고 했지?
하지만 저항이 이렇게 거셀 줄은.
콘스탄틴.
눈은 장식으로 달렸나? 그런 것도 파악 못해. 이 임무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 몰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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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래, 모르겠지. 기대한 내가 바보였어.
아, 이럴 줄 알았어!
괜찮아.
괜찮아.
아!
고통을 받아들여.
사이코패스야?
잘 들어. 얼마 안 남았다. 하지만 방심하지 마라. 작전이 성공하면 새로운 세상이 기다린다. 우리가 만드는 세상이.
대장님, 지금 감옥으로 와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 유물에 대해 알 것 같은 포를 잡았습니다.
믿고 따르면 그 영광을 함께 누릴 것이다.
용병들 불쌍하다.
이 녀석은 어쩌지?
아무도 건들지 마. 연료가 또 새는 것 같은데?
아, 불쌍해.
문제가 뭐야?
50년이나 된 탱크야. 밸브가 고장났나 봐.
그럼 밸브를 잠가야지. 습기 때문에 물자가 부족해.
좋아, 해보자. 거기 잘 잡아. 조금만 더 힘주면 될 거야.
내가 안 보이니?
돌겠네. 연결고리가 망가졌어. 좀 도와줄래?
알았어.
내가 안 보이냐고.
이 지역을 수색해.
아이고.
사망자 발견!
사람 잡아요. 아, 사망자가 있다구나. 사람 잡아요시 아니라. 이 대사 어디서 많이 들어본 대사 같은데? <laughs> 크라이시스에서 내 눈! 내 눈! 얘는 차마 못 죽이겠다.
연료 탱크를 파괴해야 하는데.
연료 탱크를 파괴해야 된다고? 어떻게 파괴하지? 아, 램프 같은 거 던지면 되나? 일단 이거. 아, 총알도 가득 찼구나. 아이템이 막 그렇게 모자라거나 하진 않네? 일단 저 문을 어떻게 열어야 되나? 저 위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고.
에이, 총알 같은 거 너무 많다. 아, 내가 난이도 낮은 걸로 했지? 야, 잠깐만. 아아아아아. 야, 이 병사는 살아도 산 게 아니야. 죽어버려. 됐어. 아니, 어디까지 쫓아와? <laughs> 미치겠다. 그 다음에 밖으로. 아, 잘 보여서 좋다. 됐고. 아, 나 뭐 룻 안 한 거 없지? 아, 한번 보고 올걸. 아이, 이런. 아까워라. 여기가 새 베이스 캠프인가? 우후.
시리아에서 날 죽이려고 했던 그 남자 콘스탄틴이 여기에 있다. 잔인하고 위험한 건 물론이고 비뚤어진 신념에 빠져 무슨 미친 짓이라도 저지를 것만 같다.
싸움꾼. 사냥꾼.
이번에도 이렇게 또 광신도들이랑 엮이는 건가?
2레벨은 찍으려면은 한참 남았네?
이 바닥에선 흔한 일일지도 모르지. 평범하고 성실한 사람들이 영생의 비밀을 찾아 헤매지는 않을 테니까.
그렇구나.
콘스탄틴의 부하가 무전으로 중요한 포로에 대해 얘기했다.
화살을 늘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활 차지샷에서 차지샷 저거 <laughs> 잘못 읽을 뻔했다.
전에 만난 이곳 주민 같은 사람일까? 그렇다면 뭘 알고 있을까?
활시를 당기고 있는 시간이 증가합니다.
트리니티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거다.
탄약은 별로 필요가 없네?
이 포로를 찾아서 자세히 물어보자. 이곳 주민들의 신뢰를 얻으면 나중에 큰 도움이 될지도 모른다.
화살이 별로 필요가 없는데? 다른 데서 찍을까? 보호구를 입지 않은 적을 전투불능으로. 아, 다 별론데? 빠른 제작. 재주 많은 전투원. 이건 별로고. 지뢰도 제작할 수 있구나. 아, 나중에 조금 어려워지나 보네.
생존자를 찍겠습니다. 슈리님 들어가요. 그 다음에 이 스킬 포인트. 왜 이러나. 아, 내가 B 눌렀구나. 아, 저번에 플스 했더니 플스랑 헷갈리네. 여기서 이거 하나 찍고, 여기서 두꺼운 피부 하나 찍고, 그 다음에 하나 뭐 더 할 수 있는 거 있었지? 무기 업그레이드. 좋다, 좋다. 활 업그레이드 합시다. 활줄 화살거리 요거 업그레이드 하고, 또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 있나? 없네. 활이냐 총이냐 뭐 이런 식으로 가야 되나? 아, 쏘기에는 총이 더 좋은데 화살이 더 좋다네. 지역개요. 다음으로 갈게요. 자원을 틈틈이 챙겨야겠어요. 빠른 이동은 저 주둔지로만 할 수 있는 거지? 주둔지에서 주둔지로. 옷도 좀 갈아입혀줄걸.
저쪽으로 가면 들킬 거야. 다른 길을 찾아보자.
다른 길? 저기? 다른 길. 다른 길? 일단 아래에서 전리품 좀 가져가고. 응? 여기 못 지나가네? 아, 나 건너편에 먹을 게 아주 많다고. 일로에서 가야 되나? 옷 좀 갈아입혀줄걸, 옷 좀. 아, 일로 가야 되는구나. 여기. 이게 뭐지? 지도 업데이트. 비밀 발견. 새로운 문서와 벽화의 위치를 알아냈습니다. 저건 뭐지? 뭐가 되게 많다. 알아낸 것 같고, 저쪽으로 가야겠네요.
어? 여기 내려와 버렸는데 어떻게 가지? 뭐야. <laughs> 버그. 버그. 지도? 이거 타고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장광님 안녕하세요. 여러분 추천도 한 번씩. 잠깐만, 너무 대놓고 가는 거 아니야? 어머, 망할 뻔했다. 근처에 아군이 있다는데? 거기?
적들 사이에 잠입해서 놈들이 산속에 풍부한 자원을 찾아왔다는 걸 알아냈다.
소련 사람들은 산으로 직행하는 철도를 깐 것 같다.
일단 우리가 지키고 있는 비밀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다. 철로 된 길을 만드는 사람들은
뭐? 총알. 총알이 나중에 모자르기도 하나? 아니, 난이도가 좀 낮아가지고.
쏘지 마요. 적이 아니에요.
그래요? 그럼 얘네 뭐야? 얘가 죽여준 거야? 응.
당신들은 누구죠?
그건 나중에 대답하죠. 궁금하면 내 얘기를 잘 들어요. 옛날 통신탑을 파괴하는 데 성공했지만 아직 연결된 중계기가 있어요. 그것도 처리해야 해요.
네.
도와줘요. 믿을 만한 사람이라는 걸 증명해봐요.
알겠어요. 어? 예.
어디 한번 해보죠.
좋아요. 빨리 해요.
뭘 하면 되는데? 뭘 해달라 했지? 못 들었다. 오래된 감옥에 가는 방법을 찾아라. 뭐지? 내가 지금 3%밖에 안 했다고? 3%밖에 안 했어? 아, 만능 열쇠? 이게 서브인가? 아, 이거 떴다, 떴다. 이거 표시 못하나? 이거